신약성경 231페이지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24장 24절에서 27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아내 유대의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듣거늘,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하고.
동시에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
이태가 지난 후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받으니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류하여 두니라. 아멘.
아멘. 수요예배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변호사 더둘로가 바울을 고발했고 <clears throat> 바울 역시도 더둘로가 말한 그 고발한 모든 내용들을 바울이 잘 이야기 변호를 하면서 자기의 어떠한 죄 없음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총독 벨릭스는 변호사 더둘로와 유대 지도자들이 고소했던 그 고발의 내용이 그 어떠한 증거도 찾지 못했고, 바울이 죄가 없음을 앎에도 불구하고 바울에 대한 어떠한 선고를 기약도 없이 미루고 바울을 감옥에 가둡니다. 그러나 일반적인 감옥이 아닐 수도 있는데 그 이유는 바울을 찾는 모든 이들을 만나게 해주었고 또한 그곳에서 좀 자유롭게 지낼 수 있는 특권을 주었기 때문이죠. 중요한 것은 바울에 대한 선고를 기약도 없이 미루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후에 이제 24절이 수일 후에, 수일이 며칠이 지나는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어느 일정 기간이 지난 후에 그 총독 벨릭스가 그의 아내긴 아내인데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바울을 불러서 그리스도의 예수 믿는 도를 들었다라고 본문은 말씀하고 있죠. 유대 여자 드루실라라는 것을 본문의 저자는 의도적으로 좀 강조하고 있어요. 역사학적으로 벨릭스는 세 명의 아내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 가운데 이 드루실라라는 여인은 세 번째 아내라고 이야기를 해요.
유대 여자, 어떻게 보면 총독 벨릭스에게는 이방 여자인 것이죠. 합법적인 절차 없이 좋지 않은 어떠한 관계 속에서 이 아내를 얻었을 것이다 라고 역사학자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여하튼 수일 후에 총독 벨릭스는 그의 아내와 함께 바울을 불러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 믿는 도를 듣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바울이 이제 벨릭스와 그의 아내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하는데 그 강론에 대한 핵심을 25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여러분 무엇을 전했을까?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복음을 전하는데 다른 곳에서는 바울이 전한 복음을 내용을 굉장히 좀 장황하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그것을 굉장히 짧게 기록하고 있어요. 핵심적인 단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에 대해서 강론하니, 과거에는 구약의 역사를 시작으로 해서 구약의 율법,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 부활하심, 장황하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바울이 전했는데 오늘 이 본문에서는 아주 핵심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의와 절제와 심판에 대해서 말이죠. 여기서 말하는 그리스도의 도를 이야기할 때에 바울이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는 바로 의라는 것이죠. 하나님과 인간의 바른 관계, 칭의, 믿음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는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죄로 멀어진 그 깨어진 관계가 하나님의 의롭다 여기심을 받은 그 칭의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그 복음의 진수인 칭의에 대해서 바울이 먼저 이야기를 했고, 두 번째 절제는 성령의 열매이기도 하지만 여기서 절제는 뭔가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완전히 삶 속에서 제거하는 것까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다가올 심판, 믿지 않은 자들에게 다가오는 심판, 구원받은 자들에게 구원의 은혜에 이르는 상주심, 이 양면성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근데 여러분, 바울이 지금 신분은 죄수의 신분입니다. 판결은 나지 않았지만 자유가 제한되어 있는 신분을 가지고 감옥에 있어요. 벨릭스는 누구입니까? 바울의 목숨을 좌지우지할 수 있고 무죄로 혹은 유죄로 선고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이 당시에 많은 사람들은, 종교 지도자들은 권력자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이든 어떤 말을 할 때에 듣기 거북한 말을 전할 수가 없었어요. 눈치가 보였기 때문에.
그러나 바울은 자기 목숨의 생명줄을 붙잡고 있는 어떻게 보면 그 벨릭스 앞에서도 듣기 좋은 말만 하지 않았어요. 의와 절제와 심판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선포하고 있는 이 바울의 담대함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저는 사역을 하면서 구치소 예배를 정기적으로 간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말씀드렸지만 구치소를 들어갈 때에 이제 처음에 갈 때에는 담당하는 경찰관 또 목사님이 오셔가지고 주의사항을 좀 몇 가지를 이야기하는데 그 가운데 하나는 구치소에서 아직 판결을 내지 않은 자들이지만 그래도 뭔가 잘못을 했기 때문에 감옥에서 잠시 대기하고 있습니다. 유치장에서 말이죠. 유치장 예배를 드릴 때 조심해야 될 단어 혹은 사용하지 말아야 될 단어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죄 혹은 죄인, 지옥, 심판 뭐 이런 것에 대한 말을 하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어떤 사람들은 억울하게 지금 유치장에서 판결을 기다리는 사람도 있고 죄를 짓고 또 이제 어디로 가야 될지 지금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잘못을 저지르거나 범죄자들에게 당신은 죄인입니다. 심판받아야 됩니다. 뭐 어떤 이러한 메시지를 전하지 말고 무조건 힘을 주는 말, 격려의 말, 사랑의 말, 위로의 말만 해달라는 것이. 근데 여러분, 복음의 격려와 위로와 사랑도 있지만 한편으로 무엇이 있습니까? 심판이 있어요. 형벌이 있습니다. 책망도 있습니다. 유치장 예배 드릴 때 그것을 굉장히 지혜롭게 이야기를 해요. 유치장에 있는 여러분도 죄인이지만 앞에 있는 목사인 저도 죄인입니다. 뭐 이렇게 좀 돌려서 이야기를 하면서 복음을 전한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옆에 있던 경찰관들 눈치를 봐야 되고 얼굴에 울그락불그락하고 그냥 등을 돌리고 누워있는 사람, 뭔가 철장에 앉아 있어서 저를 뭔가 잡아먹을 듯한 눈빛으로 쳐다보는 사람, 또 나름대로 어렸을 때 교회를 다녀서 성경책을 듣고 말씀을 전하 듣는 사람, 뭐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남자도 있고 여자도 있고 외국인들도 있고. 근데 복음에 있어서 한쪽만을 전할 수는 없는 것이었어요. 바울도 아마 저랑 상황은 좀 달랐겠지만 그래도 바울은 그 벨릭스와 그의 아내에게 의와 절제와 다가올 심판에 대한 말씀을 담대하게 전했다라는 것이.
그런데 그 말씀을 들었을 때에 벨릭스가 어떻게 반응하느냐. 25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5절입니다. 바울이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하고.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하고. 아멘. 깜짝 놀랍니다. 두려워하여 라고 말하고 있죠. 깜짝 놀라다 혹은 두려움에 사로잡히다라는 것이, 어느 누구도 자기 앞에서 벌벌벌 떨고 듣기 좋은 말, 아첨이나 아부나 어떤 칭찬만 이야기했는데 이 바울은 다르다라는 것이, 의로움에 대해서, 절제에 대해서, 다가올 심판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처음 듣거나 혹은 자기 삶 가운데서 생각해보지도 못했던 단어와 표현을 통하여서 거침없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있는 바울 앞에서 벨릭스는 두려웠던 것이었습니다. 깜짝 놀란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하죠. 지금은 가라라는 것이, 내가 틈이 있으면, 내가 다시 시간이 있으면 너를 부를게. 지금은 갔으면 좋겠어. 온전한 복음이 선포될 때에 반응으로 나타나는 것이. 그러면서 26절에 동시에 두려움과 놀람과 떨림이 있었지만 동시에 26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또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를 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에게 돈이 많이 있을 것이라는 벨릭스의 착각 때문에 벌어지는 일인 것이에요. 그러고 나서 27절에 보시면 이태가 지난 후에 이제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받아 총독의 자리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류하여 두었다. 구류하다는 것은 다시 결박하여서 감옥에 가두어 버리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보면 총독 벨릭스는 끝까지 자기 소임을 다하지 않은 자입니다. 이 당시에 관례적으로 관행이 있었는데 어떤 관행이 있었냐면 자기의 총독의 임기를 마칠 때에 재직 중에 수감시켰던 죄수들을 그래도 석방시키는 관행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어떻게 보면 끝을 좀 아름답게 하기 위한 어떤 관행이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은 되어지지만, 그러나 이 벨릭스는 유대 지도자들에게 많은 뇌물을 받았기 때문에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27절에 보니까 바울을 그냥 그대로 감옥에 둔 것이었어요. 관행과 다르게.
바울을 투옥시키는 것이 자기에게 더 유익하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벨릭스는 끝까지 자기의 소임을 다하지 않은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두 가지 관점에서 좀 생각해 보고 우리 자신들을 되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이 벨릭스를 보면요, 너무나도 불쌍한 벨릭스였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왜 안타깝느냐? 위대한 바울 사울과 함께, 사도 바울과 함께 계속해서 개인적인 만남을 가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면 벨릭스라는 이 사람에게 베풀어 주신 기회이고 은혜인 것이에요. 어떤 기회입니까? 어떤 은혜입니까? 바울이 전하고자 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도, 믿음의 도, 의와 절제와 또한 장차 후 다가올 심판에 대한 그 진리의 복음, 어느 누구도 총독인 위치에서 자기 자신에게 해주지 못했던, 말하지 못하였던, 눈치가 보여서 말하지 못하였던 그 복음을 바울을 통하여서 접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정기적으로 들을 수 있었던 사람이 바로 이 벨릭스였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25절과 26절에서 벨릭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의 벨릭스의 반응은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두려움 혹은 놀람, 떨림, 또 하나는 동시에 바울에게 돈을 받을까라는 돈에 대한 생각이 있었다라는 것이. 어떤 목사님은 이렇게 이 구절을 이렇게 해석을 해요. 이 벨릭스 총독은 한쪽으로는 신앙적인 관심이 있었고 한쪽으로는 돈에 대한 관심, 이 관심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이. 한편으로는 어떻게 보면 맞는 해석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죠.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사실을 발견하게 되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요, 말씀을 듣고서 두려움과 떨림과 깨달음이 있지만 말씀에 의해서 변화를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찔림이 있을 수도 있고요. 도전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으로 멈추는 경우들도 있다라는 것이, 삶의 결단이 있고 변화가 있고 어떠한 인격의 열매를 맺고 기도의 풍성한 응답을 맺으면서 삶이 더욱더 성장해 가고 변화되어지는 역사를 경험해야 되는데 그것으로 이어지지 못하고 그냥 예배를 드린 것으로, 말씀을 듣는 것으로, 때로는 깨달음으로, 때로는 찔림으로 멈추는 경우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동일하게 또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하나님을 안 믿는 것도 아니고 예배를 안 드리는 것도 아니지만 또한 우리의 일상의 삶 가운데 또 다른 세상적인 일도 더 관심을 가지고 동시에 살아가는 것이에요. 즉 하나님을 사랑하면서도 세상 사랑하는 것, 세상의 즐거움을 포기하지 못하는 것이에요. 즉 그 말은 무엇입니까? 이 총독 벨릭스 역시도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지 못하는 거예요. 한편으로는 진리에 대한 말씀도 듣고 싶은 관심도 있지만 여전히 <clears throat> 내려놓지 못하는 것은 26절 동시에 또 바울에게 무엇을 받을까? 돈을 받을까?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관심도 어느 정도 있었다라고 보면서도 여전히 돈에 대한 욕심, 돈에 대한 사랑을 버리지 못하는 것이죠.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해야 되는데 우리가 말씀을 듣고도 삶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경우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동시에 세상을 향한 미련과 사랑을 내려놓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서도 여전히 세상으로 향하고 크고 작은 일들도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신다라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약속하시는 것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염려와 근심과 두려움 속에 살아가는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연약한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말씀을 들으면서도 삶의 변화가 있지 못하는 이런 벨릭스의 모습. 우리 안에도 여전히 하나님과 세상을 포기하지 못하는 이러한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는 건 아닌지 한번 자신들을 되돌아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억하십시오. 벨릭스에게는 그 어떠한 은혜도 그 어떠한 하나님의 사랑도 경험하지 못했어요. 복음을 들었지만 두려움은 있었어요. 죽음 이후의 심판에 대해서, 하나님의 의로움에 대해서, 의롭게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 절제하며 없애야 될 것, 내 삶 가운데서 제거해야 될 것, 그것을 들었을 때에 두려움이 있었을 것이고 고민이 있었을 거예요. 갈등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동시에 돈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들도 믿음 생활하면서 마찬가지죠. 기도를 해야 되는데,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되는데, 또 세상 앞에서 무너지고 돈 앞에서 무너지고 세상 일에 무너지고. 그러나 기억합시다. 하나님과 세상을 동시에 사랑할 수는 없습니다. 그럼 무엇을 내려놓으시겠습니까? 오늘 이 저녁에 나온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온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종교를 이렇게 종교적인 생활을 벨릭스와 같은 사람들이 참 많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세상 사람들도 좋지만 교회 안에서 교제가 좋아서 어떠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예배를 드렸다라는 어떠한 그 삶의 만족감 때문에 종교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자, 두 번째 생각해 볼 것은 무엇이냐면요, 벨릭스가 했던 말이 오늘 설교 제목에 나오고 있어요. 우리 25절 말씀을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하고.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이 내가 틈이 있으면 이라고 잡았잖아요. 25절에 지금은 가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내가 그 말을 들으니까 두려워. 아마 머리가 복잡해. 혼란스러워. 심판, 죽음, 거룩함, 의로움, 예수 그리스도, 죽으심, 영원한 삶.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 될 것이고 한 번쯤은 내 인생에 진지하게 질문해야 될 것인데 지금은 아니라는 것이. 지금은 가. 내가 틈이 있으면, 내가 충분한 시간이 있으면 다시 너를 부를게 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항상 바쁠 것입니다. 형편이 좋아질 때는 절대로 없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도 이렇게 생각하죠. 지금은 아니에요. 하나님, 지금은 아니에요. 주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내가 틈이 있으면요. 내가 이것만 하고요. 내가 이 틈만 나면요. 이럴 때가 참 많이 있지 않습니까? 기도해야 되는데, 아, 하나님, 내가 아직 기도할 틈이 안 나요. 주님을 위해 뭔가를 해야 되는데, 아, 주님, 내가 지금 틈이 안 나요.
세상의 가치에 눈이 멀어서 영원한 삶에 대한 가치를 알아보지 못하는 것이죠. 벨릭스는 그랬다라는 것이죠. 당장 눈앞에 보이는 바울이 가지고 있는 그 돈에 대한 욕심이 있었지, 바울이 전하는 영원한 삶에 대한 의, 절제, 심판에 대해서 자꾸 미룬 것이, 지금은 가라, 지금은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프랜시스 첸이라는 사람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이 오늘 하기로 한 어떤 일도 예배보다 중요한 것은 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 여러분 무엇입니까? 오늘 하기로 한 어떤 일보다도 우리가 주님을 예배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없다라는 것이죠. 너무나 안타까운 것은 벨릭스는 말씀을 듣고 그래도 두려움이 있었어요. 죄를 깨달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회개할 기회를 놓쳐버린 거예요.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라는 이 말에 숨겨진 의미는 또 무슨 의미가 있냐면요, 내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다라는 착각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내가 마음만 먹으면, 틈만 생기면 나는 하나님의 무엇인지 할 수 있다라는 착각인 것이죠. 그러나 우리의 영혼과 관련된 일들에 대해서 미루고 연기하는 것만큼 위험한 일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생명을 다스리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언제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뭔가를 할게라는 이 말 자체는 너무나도 하나님 앞에 교만한 말이라는 것이. 시간의 주관자, 만물의 주관자 앞에서 그 틈을 누가 볼 수 있습니까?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입니다. 지금은 가라, 이게 아니에요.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이고, 지금은 기도할 때이고, 지금은 주님을 바라봐야 할 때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회 있을 때마다 우리는 기도해야 되고, 기회 있을 때마다 하나님을 찾아야 되고, 기회 있을 때마다 하나님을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설교 제목만이라도 기억하십시오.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이게 아니에요. 우리에게 이 틈은 절대로 오지 않습니다. 죽을 때까지 찾아오지 않아요.
아무리 바쁘더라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보다 이 세상의 그 어떤 일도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뒤로 미루지 마십시오. 은혜 받을 만한 그때를 지금은 가라. 주님 앞에 회개할 때 지금은 가라. 이것이 아니라는 것이요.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지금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항상 기뻐하며 항상 깨어 있어야 합니다. 들을 수 있을 때 듣고, 기도할 수 있을 때 기도하고, 돌아섰을 때 돌아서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벨릭스라는 사람은 한편으로 너무나도 행복한 사람이었을지 모릅니다. 바울과 함께 수시로 그를 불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의 기회를 놓쳐버리고 주님을 만날 수 있을 만한 그 절호의 찬스를 놓쳐버려서 그 순간의 즐거움과 눈앞에 보이는 돈으로 인하여서 영원한 삶을 놓쳐버렸던 벨릭스의 어리석음과 우둔한 모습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은혜 받을 만할 때를 놓치지 않게 해 주시옵시고, 말씀을 들을 때에 두렵고 떨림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믿음으로 순종하여 주님 앞에 놀라운 삶의 변화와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가 틈이 있으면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내 삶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과 세상을 동시에 사랑할 수 없듯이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수 있는 삶, 예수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